안녕하세요. 오늘은 여의도 중심부, 바로 구 MBC 부지에 들어선 초고층 프리미엄 레지던스 브라이튼 여의도를 소개해드립니다. 이 단지는 단순한 주거 공간을 넘어 여의도에서 마지막으로 공급되는 고급 아파트로 입지와 희소성, 그리고 미래 가치까지 모두 갖춘 단지입니다. 브라이튼 여의도는 서울시 영등포구 여의도동 39번지, 바로 여의도 중심 업무지구 한복판 구 MBC 부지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목할 점은 여의도는 개발 가능 부지가 거의 남아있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브라이튼 여의도는 여의도에서 공급되는 사실상 마지막 주거형 아파트로 그 상징성과 희소성만으로도 이미 가치가 상당합니다. 게다가 여의도 내 기존 아파트 대부분이 20년 이상 된 노후 단지임을 고려하면 브라이튼 여의도는 신축 프리미엄 아파트로서 독보적인 입지를 확보하고 있다고 보실 수 있습니다. 단지는 지하 6층에서 지상 49층 규모로 구성되어 있으며 아파트 454세대, 오피스텔 849실, 오피스동과 상업시설이 결합된 복합개발 프로젝트입니다. 전용 면적 기준 아파트는 80타입부터 132타입까지 모두 중대형 평형으로만 구성되어 있어 가족 단위 실거주 수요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현재는 47평형과 55평형 중심의 잔여 세대가 공급 중이며 이들 평형은 고층부 조망권과 내부 구조 측면에서도 가장 높은 선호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브라이튼 여의도는 49층 초고층 설계로 한강 리버뷰와 여의도 공원, 여의도 스카이라인을 동시에 조망할 수 있습니다. 특히 30층 이상 세대에서는 파노라마 한강 조망이 가능하며 이는 실거주뿐 아니라 전세 매매 시장에서도 프리미엄 요소로 작용하게 됩니다. 설계 측면에서도 천장형 냉난방 시스템, 고급 빌트인 가전, 3bay, 4bay 특화 설계 등 실내 마감과 구성은 호텔식 고급 주거 공간에 준하는 수준으로 완성되었습니다. 교통 측면에서도 브라이튼 여의도는 압도적입니다. 도보권 내에 5호선과 9호선이 모두 연결되는 여의도역, 그리고 9호선 샛강역이 인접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GTX B노선 여의도 정차가 확정되면서 삼성, 청량리, 인천 송도 등 수도권 주요 도시들과의 접근성이 대폭 개선될 예정입니다. 이처럼 트리플 역세권 플러스 GTX 호재까지 확보한 단지는 서울 중심에서도 흔치 않은 수준의 입지 경쟁력을 보입니다. 브라이튼 여의도의 또 하나의 장점은 입주민 전용 커뮤니티 시설입니다. 여의도 내 대부분의 주거 시설이 협소한 커뮤니티 공간을 가진 것과 달리 이 단지는 호텔 수준의 웰니스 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실내 수영장, 고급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사우나 및 샤워실, 독서실, 스터디룸, 어린이집, 게스트룸 등 이 모든 시설은 오피스텔이나 오피스텔 완전히 분리되어 아파트 입주민 전용으로 운영되며 프라이버시와 보안까지 고려한 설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브라이튼 여의도는 여의도 내 마지막 신축 주거 아파트이자 조망, 입지, 커뮤니티, 설계까지 모든 면에서 프리미엄을 갖춘 랜드마크 단지입니다. 특히 47평, 55평 고층 잔여 세대는 앞으로 여의도에서 다시는 보기 힘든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계약하신다면 특별한 혜택도 플러스 추가로 준비되어 있으니 꼭 혜택 받아보세요. 그리고 저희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 해두시면 앞으로도 수도권 로또 줍줍 할인 분양 물건 정보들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정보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부동산 성공을 응원하며 다음 영상에서 더 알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